와, 오, 뭔가 피케이티 같이 나왔는데, 근데 아, 이게 이제 이번 시즌 나이키 시그니처 같은데 조금, 조금 에란데? 조금. 어, 그래. 크로아티아는 원래 뒤가 이렇게 좀 비워줘야 등번호가 들어가서. 아, 근데 뭔가 크로아티아는 늘 디자인이, 음, 일관성이 있어서 그렇게 이질감 없이 이쁜 편이네. 와, 미쳤다 이거. 와, 이거 진짜 이쁘다. 우와. 오, 이게 패턴이 일관성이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좀 독특하네. 과연 마킹이 무슨 색이려나? 빨간색일 것 같긴 한데. 와, 네덜란드. 네덜란드도 역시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때 구하기 힘들었던 유니폼. 어, 뭔가 여기 이 뭐 동물의 얼굴인 것 같은데 뭐지? 눈, 입. 네덜란드 어웨이 미쳤다. 이거는 진짜 그냥 일반 무슨 피케이티처럼 입을 수도 있고, 와, 블랙에 오렌지가 들어가니까 또 이게 굉장히 또 산뜻하고 예쁘네. 아, 진짜 우리나라도 좀 이런 디자인으로 나오면 좋은데. 아, 참. 와, 이것도 이쁘다. 아니, 우리나라 빼고 다 이뻐. 아, 근데 이 넥 라인이 조금 에란데 이거? 근데 뭐 나이키 로고랑 이 엠블럼이 가운데로 정렬되어 있는 거는 나름 만족스럽네. 야, 이거는 뭐지? 이거는 뭔가 잉글랜드스러움이 좀 없는데? 오, 좀 특이한데? 아, 이거는 내가 돈 주고는 안 살 것 같아. 어, 조금은, 조금은 좀 애매한데? 프랑스는 뭐야 이거? 이것도 좀 애매한데? 나같이 이렇게 좀 뚱뚱한 사람들이 이건 단가라 이런 거, 아, 이거 아닌데 이거. 사장님 혹시 이거 음바페 마킹 되나요?
오늘 출시한 제품이어서 마킹은 이제 아직 안 들어왔어요.
아, 그래요? 어, 이거는 또 좀 괜찮네. 근데 너무 또 밋밋한 것 같기도 하면서 이거 얼핏 옆에만 보면 약간 아디다스 느낌이 날 수 있는 그런 어떤 평상시에 입, 입을 수 있고, 어, 되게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. 아, 근데 진짜 대한민국 국대는 아무리 봐도 사고 싶다는 생각이 아, 안 드네. 아씨, 뭔가 좀 정이 들 때가 됐는데도 뭔가 아쉬움. 뭔가 투머치. 뭔가. 음, 오, 독일 괜찮은데? 아, 이것도 뭔가 단가라라서 내 취향은 아니지만 이 포인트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. 뭔가 독일 국기를 상징하는. 아, 근데 여전히 이렇게 라운드형인데다가 두꺼운 라인이 들어가니까 조금은 스페인. 어, 뭐 스페인은 늘 그랬듯이 무난한데 요즘 스페인 누구 있지? 워낙 스페인 이렇게 견장 쪽에 어깨에만 딱 들어가니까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. 역시 빨간색과 노란색은 스페인의 상징이지.
아, 벨기에. 요즘 또 벨기에 잘 나가는 선수도 많지. 뭔가 아까부터 답답했던 이 넥 라인 같은 경우에 검정색으로 두껍지만 노란색으로 또 탁 들어가지고 뭔가 좀 답답하지 않으면서 어, 개방된 느낌? 아, 스폰서로 말이 많았던 첼시. 목 쪽이랑 이 마지막 끝단 처리하는 게 그렇게 답답해 보이지 않고 뭐 나름 조화롭게 잘 빠진 것 같고, 이 진짜 산만 아니었어도 아, 정말 예쁘게 나왔을 것 같은데. 어웨이. 어, 좀 애매한데? 뭔가 그 홈 키트에서 색깔이 빠진 느낌인데? 뭐지 이거? 아, 근데 확실히 브이넥이니까 훨씬 더 뭔가 예쁘다. 좀, 좀 뭔가 편해 보인다. 실물 보니까 이쁘다. 뭔가 이게 단순히 그냥 이렇게 쫙 스트라이프가 된 게 아니라 그라데이션이 조금씩 들어가 있어가지고 오, 괜찮네. 아, 근데 진짜 이거 생각보다 이쁘다. 바르셀로나 사고 싶다. 아, 이번, 이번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에서 제일, 제일 인기 많고 제일 대박이다 이거. 말 그대로 검골밖에 없네. 오씨, 와, 진짜 이쁘다. 이건 지금 내가 입어도 되겠다. 야, 이거 뭐지 이거? 이거, 이게 애매한데 이거? 뭐지 이거? 이거? 이 색깔? 이게 핑크, 내가 본 핑크 유니폼 중에 제일 구린데 이거? 차라리 이 녹색들을 다 빼버리고 그냥 핑크랑 검정으로 조합했으면 훨씬 더 이뻤을 텐데. 야, 우리 또 손흥민. 야, 이것도 좀 애매한데? 음, 뭔가 실물로 보니까 좀, 좀 더 별론데? 아, 이거 뭐 겨드랑이 여기도 마음에 안 들고. 약간 pre-match top 그런 느낌? 아, 별론데? 아, 이게 뭐지 이거? 이게 하, 녹색하고 검정하고 이 연한 녹색만 조화를 했었으면 어땠을까? 핑크를 없, 어, 이, 이게 이쁜데 이게, 이게 핑크 이렇게 없애면. 아, 파리 생제르맹 이거 무조건 사야지. 음바페. 어, 예뻐. 뭔가 모여라 눈, 코, 입 느낌인데 어, 그래도 나쁘지 않아. 파리 생제르맹은 디자인 하나는 아주 그냥 월클이야, 월클. 이거 예쁘다. 오, 대박. 근데 이게 밝은 색이다 보니까 조금 더 모여라 눈, 코, 입 같은데 일단은 카라가 있어서 이거는 어, 평상시에 입기 너무 좋은데? 뒤에도 그냥 흰 티에다가 야, 대박. 씨. 리버풀은 내가 이미 샀지만 아, 볼 때마다 이쁘네. 뭔가 이 색깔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지만 막상 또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나쁘지 않아. 아, 좋아. 야, 이 뭐지 이거? 왜 이렇게 이번 시즌에는 이렇게 막, 막 좀 난해한 문양들을 많이 넣었지? 기본적으로 이 라운드형 검정색 이, 이 넥 라인은 개인적으로는 정말 이번 시즌 별로인 것 같아. 챔피언스 리그 우승한 우리 바이에른 뮌헨.
근데 뭐 얘네들은 바뀌는 게 없어. 뮌헨에서 근무하는 디자이너는 진짜 일하기 편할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진짜 죽기 전에 소원이 이 뮌헨의 T 이 스폰서 텔레콤 제발 한 번쯤은 좀 바뀌기를. 야, 이건 또 디자인이 예쁜 것 같으면서도 뭔가 조금 애매한데, 그냥 단순히 핑크도 아니고 이 안에 또 문양이 들어가 있어. 뭔가 조금은 아쉬운, 뭔가 조금은 애매한. 야, 이거는 뭐야? 이거 어웨이, 어웨이인가? 이거 핑크를 완전 도배를 해버렸는데? 뭐 레알 마드리드 뭐 핑크랑 뭐 이번 시즌 뭐 있나? 뭐지? 마킹이 딱 여기다가 이, 이 색깔로 들어가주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. 아하, 이게, 이게 또 뭐지? 아, 뭔가 유벤투스도 이 검, 흰, 골 조합 치고는 뭔가 좀 조잡한 느낌. 하여튼 뭐 날강두 팀이라서 그런지 뭔가 조금, 아, 뭐야 뒤에. 어, 근데 이거 예쁜데? 이거는 또 뭐지? 예뻐. 차라리 이게 더 낫다, 홈보다. 이거 어웨이 만, 맞아?
서드요.
서드?
네.
아, 아, 이게 주벤투스 서드네. 오, 씨, 예쁘다. 아, 이게 이 주벤투스 어웨이구나. 크, 이쁘네. 아, 이 끝에가 조금은 이거 없었으면 어땠을까? 이렇게, 이렇게. 이게 훨씬 깔끔한데 너무 단조롭나? 그래서 이거 넣었나? 어허, 이거는 사실, 음, 유출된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별로였는데 막상 실물로 보니까 괜찮네. 야, 이게 또 챔스 나가는 팀이라 디자인 신경 많이 썼을 거야. 나쁘지 않아. 야, 이거는 요즘에 맨유가 어웨이나 서드를 이렇게 조금 검정색으로 이렇게 좀 많이 내네. 나쁘지 않은데? 뭔가 약간 그런 곤룡포 느낌도 나고. <laughs> 괜찮아. 이렇게 흰색, 검정색. 야, 이거는 축구 잘하는 팀 아니야. 에프에이컵 우승과 커뮤니티 실드 우승에 빛나는 아스날. 음, 뒤에도 나쁘지 않아. 뭔가 좀 이렇게 화살표? 뭔가 방향성을 쫙 보여주는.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 정말 마음에 드는 어웨이. 아, 이게 아스날 어웨이인데 뭔가 이 대리석을 형상화하는 느낌이 들면서도 오묘한 그런 디자인. 뭔가 피가 흘렀는데 그게 묻은 느낌도 있고 뭐 좀 하여튼. 아, 이번 에이씨 밀란, 아, 너무 이뻐. 너무 이뻐. 어떻게 이, 이 스트라이프 안에다가 이런 패턴을 넣을 생각을 했을까? 뭔가 되게 고급지면서 뭔가 전통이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정말 마음에 드는 디자인. 뭔가 이 얼음이 막 깨지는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뭔가 막 조잡스럽지도 않고 뭔가 탁 좀, 음, 느낌 있어. 세 보여. 어. 아, 이거는 정말 왜 이런 디자인이 나와야 되지? 뭐지 이거? 이거 마치 우리 엄마가 그 식탁에 깔아놓은 식탁보 같은 느낌도 나고, 애기들 막 그 턱받이, 아가방 이런 데서 파는 그런 턱받이에 들어갈 디자인 같기도 하고.
맨시티 홈에 이어서 어웨이도 아 진짜 잘 뽑은 것 같아. 이거는 어떻게 이런 약간 로즈 골드 이걸 뽑아낼 생각을 했지? 마킹도 만약에 로즈 골드로 들어가면 진짜 예쁘겠다. 야, 맨시티. 도르트문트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pre-match top이야. 이거는 내가 볼 때 이거는 절대 유니폼이 아니야. 어떻게 이, 이, 이렇지? 디자인이? 이게 스폰 때문에 그런가? 아니면 이 안에 들어가는 이, 이 패턴, 이 문양 때문에 그런가 모르겠는데, 아, 좀 애매한데? 이게 설마 어웨이야 진짜? 이게 뭐지? 야, 이거, 이거는, 이것도 트레이닝 top인데 이거는? 뭐 디자인도 하다 말았어. 뭐 이런 디자인을 처음 보네. 여기에만 문양이 들어가고 여기는 비어있고. 근데 경계도 명확하지가 않아. 야, 우리 이강인이 입고 뛰게 될 발렌시아. 이 발렌시아 하면은 이 주황색이지. 개인적으로 스폰에 이 토토 사이트 들어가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디자인도 깔끔하게 해가지고 너무 조화가 잘 되는 것 같아. 너무 예쁜데? 사장님, 이거 엑스라지 있어요?
그거 스몰밖에 안 남았어요.